아, 이 아이스팩 처리해야 되는데 그냥 버리면 되나? 아, 아까워라 아까워. 이 많은 아이스팩들을 어떻게 하지? 아, 이 아이스팩들을 일단 버려야겠는데 여기다가 버릴까는 아니고 그러면은 여기인가도 아닌데, 아, 그럼 대체 이 아이스팩들을 어떻게 처리하냐고. 제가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온라인 주문이 급증하면서 이 아이스팩 사용량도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버리면 쓰레기, 모으면 자원이 된다는 이 아이스팩 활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이스팩 가지고 오셨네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가 아이스팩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준다고 했는데 여기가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지금 청주시의 출장소를 포함해서 총 사십사 개 읍면동에 아이스팩 수거함을 설치하고 아이스팩을 종량제 봉투로 바꿔드리고 있어요.
아, 그러면 제 아이스팩은 어떻게 할까요?
네, 이쪽으로 들어올게요.
와, 여기 저울이 있네요. 이렇게 올리면 되나요?
네, 지금 아이스팩 올려주시면 되고요.
아, 제가 가져온 아이스팩은 총 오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.
네, 지금 청주시에서는 이 킬로그램당 종량제 봉투 오 리터짜리 한 장, 그리고 십오 킬로그램당 오십 리터짜리 종량제 봉투 한 장으로 바꿔드리고 있어요.
아, 너무 좋은 프로그램인데요. 어, 저는 오십 리터짜리 한 장이면 너무 크거든요. 저 같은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오 리터짜리 적은 용량으로 좀 여러 개 가져갈 순 없나요?
아, 네, 당연하죠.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시민들의 기호에 맞춰서 언제든지 용량을 바꿔드릴 수 있어요.
그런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아이스팩도 수거가 되나요?
네, 지금은 물제형이나 튜브 타입이 아니라면 전부 수거하고 있어요.
아, 버리면 쓰레기가 되는 아이스팩을 종량제 봉투로 바꿔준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. 시민들의 반응도 참 궁금합니다.
동명이 송정동에서만 백 킬로그램 이상이 수거되고 있고요. 청주시 월 평균 오천 킬로그램 이상이 수거되고 있어요.
와, 이 밖에도 청주시에서 환경 보호를 위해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을까요?
지금 행정복지센터에서 폐건전지나 폐우유팩을 가져오시면은 휴지로 바꿔드리는 사업과 새시민자원센터에서 우리 시민들이 자원에 대해서 공부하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에요. 또 그리고 저희 담당자들이 청소 종합 어플을 개발 중에 있으니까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버리면 쓰레기, 모으면 자원이라는 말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아이스팩 그냥 버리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 오셔서 꼭 종량제 봉투랑 교환하세요.